최근 2026년 1월 5일에 소개해드렸던 방산 및 우주항공 관련주 한화시스템이 단기간 단 5거래일 만에 30% 이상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이토록 저희 AI주식연구소에서는 좋은 주식들을 좋은 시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시청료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시작하겠습니다. 미국의 베네수엘라 군사 개입과 그린란드 확보 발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지휘 아래 고조되고 있는 지정학적 긴장이 방산에 대한 수요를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가장 확실한 호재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전쟁과 인플레이션, 이 두 가지 악재를 동시에 돈으로 바꾸는 능력을 가진 기업을 찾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는 두 가지 공급 부족 이슈를 겪고 있습니다. 하나는 4차 산업혁명과 전력망 구축에 필수적인 구리, 다른 하나는 끝나지 않는 전쟁으로 씨가 마른 포탄입니다. 이 두 가지 결핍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2026년 새해 벽두부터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뚫었고 방산 공장은 풀가동 중입니다. 구리 창고가 곧 금고가 되고 생산하는 포탄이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는 기업, 올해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이 기대되는 풍산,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갑니다. 풍산은 1968년 설립된 대한민국 대표 구리가공 및 방산 전문 기업입니다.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고 시가총액은 약 3조 5천억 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사업 구조는 비교적 단순하면서도 수익성이 높은 편입니다. 매출의 약 70%는 구리를 가공해서 판, 봉, 관 등을 만드는 신동 사업에서 나옵니다. 나머지 30%는 군용 탄약과 스포츠탄을 만드는 방산 사업에서 나옵니다. 구리 회사가 무슨 대박주냐 하실 수 있지만 지금은 상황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구리 가격 폭등으로 본업이 터지고 글로벌 안보 위기로 부업 같던 방산이 핵심 캐시카우로 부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시장의 매크로 환경은 풍산을 위해 세팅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구리 시장입니다. 2026년 1월 들어 LME 전기동 가격이 톤당 13,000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칠레 등 주요 광산의 생산 차질과 중국 제련소들의 감산 합의가 겹치면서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기 어려운 쇼티지 우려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방산 시장은 더 뜨겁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전 세계적으로 155mm 포탄 재고가 크게 줄었습니다. 각국이 물량 확보에 나서면서 생산 능력을 갖춘 한국 기업, 특히 풍산에게 추가 계약 및 협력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풍산을 지금 당장 매수 리스트에 올려야 하는 핵심 모멘텀 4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구리값 13,000불 시대의 최대 수혜, metal gain 효과입니다. 지금 풍산의 창고에 쌓인 구리는 단순한 재고가 아닙니다. 그 자체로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되었습니다. 풍산은 구리를 사와서 가공해 파는 구조입니다. 구리 가격이 오르면 싸게 사둔 재고의 가치가 뛰면서 재고평가 이익, 이른바 metal gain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4분기에도 구리가격 상승에 따른 수십억에서 100억 원대 수준의 메탈 관련 이익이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2026년 1월 구리 가격이 13,000달러를 넘어서며 상승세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시장 컨센서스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으로 추가 이익이 1분기 실적에 의미 있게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광산 파업과 제련소 감산으로 이 고공행진이 단기적으로는 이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둘째, 없어서 못 파는 155mm 포탄, 글로벌 탄약 쇼티지의 중심입니다. 지금은 가격보다 물량 확보가 더 중요한 시장입니다. 여러 나라의 국방 당국이 눈여겨보는 물건, 바로 풍산의 155mm 포탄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중동 정세 불안으로 대구경 탄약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풍산의 방산 매출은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4분기에 일부 내용송 제품 납품이 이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악재가 아니라 2026년 1분기 실적으로 고스란히 넘어온다는 뜻입니다. 생산한 물량이 높은 확률로 소화되는 시장, 증설 효과가 본격화되는 2026년은 방산 매출이 한 단계 레벨업이 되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어닝 서프라이즈는 시작일 뿐 사상 최대 실적 경신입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호재는 예상보다 훨씬 돈을 잘 벌 때입니다. 풍산은 지금 시장의 예측을 비웃듯 돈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증권사 분석에 따르면 풍산의 2025년 4분기 영업이익은 1,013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200% 가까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시장 컨센서스인 880억 원을 뚜렷하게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는 본격적인 실적 성장의 도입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풍산의 2026년 연간 영업이익을 4천억 원에 근접한 3,971억 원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사상 최고치였던 2024년 실적 3,238억 원을 크게 상회하는 역대급 기록입니다. 구리가격 상승과 방산 매출 확대가 맞물리며 실적 개선이 숫자로 확인되는 구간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넷째, 수출 비중 50% 돌파, 단순 금속주에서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 체질 개선입니다. 아직도 풍산을 단순한 구리회사로 알고 계십니까? 이제는 글로벌 방산 기업으로 재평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풍산은 구리 가격이 오르면 오르고 내리면 빠지는 경기 민감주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이익률이 높은 방산 수출 비중이 구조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외 자회사인 PMX 등의 수익성도 동가격 상승과 함께 수익성 개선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출 비중이 늘어난다는 건 국내 경기에 상관없이 달러를 벌어들인다는 뜻이고, 이는 valuation을 이전보다 높게 평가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증권사에서는 풍산에 대해 매수 의견을 유지하는 곳이 많습니다. 일부 증권사는 목표 주가 16만 원 수준을 제시하며 올해 사상 최대 실적 수준의 영업이익이 예상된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2026년 예상 실적 기준 PER 11배, PBR 1.2배 수준입니다. 사상 최대 실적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valuation 부담은 크지 않고 추가 상승 여지가 있다는 분석이 우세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풍산은 첫째, 구리가격 13,000불 돌파에 따른 막대한 재고평가 이익. 둘째, 글로벌 포탄 부족 사태의 최대 수혜로 방산 매출 구조적 성장. 셋째, 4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및 2026년 사상 최대 영업이익 전망. 넷째, 수출 주도형 기업으로의 체질 개선을 통한 valuation 재평가. 이 네 가지 뚜렷한 상승 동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투자 시 체크할 리스크도 있습니다. 첫째, 원자재 가격 변동성입니다. 구리 가격이 급락할 경우 metal gain이 metal loss로 바뀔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 공급 타이트 상황을 감안하면 단기적으로는 강세 구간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방산 납품 지연입니다. 4분기처럼 납품이 다음 분기로 이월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는 매출 취소가 아니라 시점의 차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쟁과 인플레이션, 피하고 싶은 단어들이지만 투자자에게는 냉정하게 기회를 찾아야 할 키워드이기도 합니다. 구리 슈퍼사이클과 K방산의 호황, 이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 대표적인 안된, 사상 최대 실적을 향해 진격하는 풍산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종목을 발굴하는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숨은 대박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